안녕하세요. 백호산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자, 이번 시간에 또 이제 하반기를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 또 눌삼재 용띠분들 중에 왜 한숨을 쉬세요?
네. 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용띠분들 중에 또 복삼재로 용띠분들 중에 또 대박나는 용띠 나이가 있을까요?
예. 아, 대박 나는. 48세 용띠하고요.
음, 음,
60세. 근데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60세 용띠분들이 아무리 복삼재라도 삼재는 삼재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좀 건강상으로 좀 유의하시고 많이 이렇게 돌아다녀라 그래요.
네,
그러니까 동서남북으로 많이 이렇게 바빠질 시기가 왔다 그래요.
네,
그래서 그만큼 바쁜 시기가 오지 않을까.
음,
바쁘면 그만큼 또 금전도 들어오겠죠.
그쵸, 그쵸.
예. 그리고 48, 그분들은 두 가지가 같이 들어와요.
음,
혼자에 계신 분들은 인연도 들어올 수 있고, 예.
오, 네, 네,
인연도 들어올 수 있고, 집 이동이나 문서가 좀 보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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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또 이분들이 욕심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자기 주관도 강하고, 그래서 좀 그거를 좀 다운해서 좀 자리, 그러니까 개구리 옴처럼 딱 뛰듯이 그렇게 한번 하시면 좀 대박 나지 않을까.
음, 음. 이게 대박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이제 금전 관련해서 많이들 제일 관심사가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이 지금 48살 분과 60세 분들 금전의 흐름이,
네. 네. 사람마다 각 차이가 있겠지만 뭐 어떤 사람은 1,000원을 벌어서 그거 만족하시는 분이 있고, 또 10,000원을 벌어도 만족을 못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.
음, 음,
조금 욕심을 내도 조금만 한 단계 낮춰서 가셔라.
음,
그리고 그만큼 이제 바쁘게 움직이시다 보면 사람도 많이 만날 것이고, 그러다 보면 귀인도 들어올 것이고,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.
음. 좋습니다. 자, 그럼 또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이 눌삼재에 있는 용띠분들 이제 올 한 해를 시작을 해서 지금 중반을 지나서 하반기를 바라보고 있잖아요.
예. 예. 그쵸?
올 하반기까지 무사하게, 무탈하게 마무리 잘할 수 있게 용띠분들은 또 전체적으로 응원을 한번 해주세요.
예. 예. 저기 용띠분들 또 삼재, 눌삼재 다 이렇게 겪고 나와 가셨으니까 앞으로도 힘내시고 좋은 일 많이 있으실 테니까 저기 주눅 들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백호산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